자, 고이 수투 정왕고 이천이십 년 기출 풀이 시작하겠습니다. 자, 일 번 보겠습니다. 어, 약분, 약분. 그 다음 마이너스 이 대입하니까 정답은 오 번 되겠습니다. 다음, 어, 에프 이. 자, 미분하면은 에프 프라임 x는 얼마니? 그치, 육 엑스 마이너스 이가 되겠죠? 여기에 이 때려 박으면 십이 빼기 이니까 십. 정답은 오 번이 되겠습니다. 다음, 어, 최대 최소를 구하래. 자, 이거 어차피 유리함수니까, 그죠? 최대 최소 정리를 쓰려면 당연히 뭐 연속이겠지. 굳이 안 따져도 돼. 그냥 이 넣어봐. 이 넣으면 얼마야? x에 이 넣으면 삼이죠. 사 넣어봐. 얼마야? 일이지. 그죠? 그럼 얘가 뭐야? 최대값 대문자 m. 얘가 최소값 소문자 m이 되는 거지. 어, 일분의 삼이니까 정답은 삼 번 되겠습니다. 그죠? 음, 다항함수일 때 아니야. 이런 유리함수일 때는 최대 최소 정리를 쓰기 위해서는 반드시 뭐가 필요해? 연속 조건은 필요해. 유리함수기 때문에. 음, 불연속점 일인데 걔는 여기 사이에 없잖아. 그죠? 음, 다음 사 번 갑니다. 아유, 그 장난 똥들이네. 자, 양변을 x가 이가 아니라는 가정하에 나누면 에프엑스는 어떻게 되니? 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a가 될 거 아니야. 그러면 x가 이일 때는 에프 이야. 왜냐면 문제에서 모든 실수에서 연속이라고 했으니까. 그죠? 결국 이 두 개가 같은 거지. 그럼 결국 영분의 영꼴 극한 얘 limit x를 이로 보냈을 때 값을 구하면 되는 건데 영분의 영꼴이니까 그냥 로, 로피탈 때리라고. 분모 일, 분자 미분하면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이고 x에 이 때려 박으면 마이너스 육, 일 번 되겠네요. 쉽게 쉽게 갑시다. 그죠? 음, 다음 자, 오 번 봅시다. 뭐 이렇게 나와 있대. 그치? 이것도 뭐야? 장난 똥 때리는 문제지. 그치? 그죠? 양변을 문제에서 양의 실수라고 했으니까 x는 영보다 큰 거잖아. 그치? 양변을 x제곱 플러스 일로 나눠. 양수니까 부등호 방향 안 바뀐다고. 되십니까? 그럼 어차피 좌변 나누면 여기는 영일 거고 여기는 어떻게 됩니까? x 세제곱 플러스 일이잖아. 근데 무한대 극한이래. 분모 차수 더 크지. 얼마야? 일 번 끝. 영이겠죠. 다음. 자, 일 왼쪽일 때야. 그치? 그러면은 일보다 코딱지 작은 수야. 그럼 잘 생각해봐. 일보다 코딱지 작은 수를 제곱하면은 여전히 일보다 코딱지 작은 수가 되겠지. 그지? 거기서 일 빼면 음수잖아. 칼 맞고 튀어나오겠네. 요렇게 요렇게. 자, 그 다음 귀찮지. 뭐해? 로피탈 써도 돼. 그지? 하지만 우리는 뭐한다? 인수분해를 한다. 이거는 인수분해해서 풀자. 자, 요렇게. 그러면 날라가고 x를 일로 보내니까 일 대입하면은 마이너스 이, 정답 이 번 되겠네요. 됐죠? 다음.
칠 번 가겠습니다. 자, 얘 뭐야? 아이고, 세팅이네. 그러면 분자에 f 다 떼버리면 이 플러스 h 빼기 이 플러스 이에이치 나누기 h가 될 거고, 그럼 결국 뭐야? 어, h분의 사 에이치니까 얘는 f prime 이를 얘기하는 거지. 결국 우리가 구해야 되는 값은 사 에프 prime 이가 된다. 미분하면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삼이 되고, 여기다 이 때리면 이, 이, 사, 삼, 십이 빼기 팔 플러스 삼이니까 어, 칠, 사, 어라? 아, 이놈의 계산수 이, 사. 어? 답이 없는데? 아이고, <laughs> 미치겠다. 미안합니다. 삼 에이치네, 그쵸? <laughs> 참나 어이가 없다. 삼 에프 prime 이를 구하는 거지? 그죠? 어허, 그러면 얘가 어, 칠, 삼, 이십일, 사 번 되겠네요. 그쵸? 참, 그죠? 빨리 풀하다 보니까 무식한 짓을 하네요. 여러분도 저처럼 무식한 짓 하지 맙시다. 어, x제곱에서 x의 값이 영부터 이까지 변할 때 평균 변화율. 그럼 이 빼기 영분의 얼마? 얼마야? 어, 이 넣으면 사, 영 넣으면 영, 얼마? 이. 그죠? 착. 자, 미분하면 이엑스지. 영에서 순간 변화율 영. 그죠? 이에서의 순간 변화 얼마? 사. 에이비씨의 대소관계. C가 가장 크고, 그 다음 A, 그 다음 B. 어, C, A, B, C, A, B, C, A, B. 사 번 되겠네요. 그쵸? 어, 큰 거 순서대로니까. 됐죠? 다음 구 번. 아이고, 일 a래. 그쵸? 자, 갑니다. 자, 일단 일 넣으면 얼마야? 일 빼기 어, 이 더하기 사. 얘가 얼마다? A가 나와야 돼. 위에 점이니까. 그쵸? 그러면은 A는 삼이겠네. 일단 A는 삼. 그 다음 미분 때릴까? Y prime은 삼 엑스 어, 제곱 마이너스 이고 일 대입하면 일이네. 기울기 일이야. 그럼 B도 일이야. 됐죠? 그럼 Y는 X 플러스 C야. 근데 A가 삼이었잖아. 그치? 그럼 일 콤마 삼 지나야 되지 않니? 일 넣었을 때 삼 나오려면 C는 얼마야? 이야. 그쵸? C는 이다. 따라서 A는 삼, C는 이, B는 일이니까 더하면 육, 삼 번 되겠습니다. 됐죠? 어, 자, 그럼 십 번 갑시다. 십 번. 십 번이 뭐냐? 평균값 정리 만족. 아유, 중점이지, 중점. C의 값 일이래. 그러면 A랑 이의 중점이 일이 나와야 되잖아. 이분의 A 플러스 이가 얼마다? 일이다. 그죠? A는 영, 사 번 되겠네요. 자, 쉽다 못해 우습지 않습니까? 그죠? 다음 십일 번. 야, 이건 보자마자 뭘 써야 돼? 에프 이는 삼이다. 그리고 에프 프라임 이는 이다를 쓰시고, 얘는 보자마자 지 이는 일이다. 그리고 G prime 이는 얼마다? 삼이다를 써야 돼. 그쵸? 자, 이 녀석의 x는 이에서 미분계수니까 미그금이지, 그치? 미그 더하기 그 미한 다음에 이를 대입하는 거니까 이를 대입하는 거니까 prime 이 지이, prime 이 지이, 이, 그 다음에 에프이 prime 삼, 삼, 삼은 구 더하니까 오 번 되겠습니다. 됐죠? 다음 십이 번 갑시다. 나누어 떨어진대. 그쵸? 아유, 항등식 일단 써. 항등식 세워. 항상 세우고 봅시다. 자, 일단 양변에 일을 넣고 싶죠. 그쵸? 어, 나누어 떨어지니까 나머지 없어. 자, 일 넣으면 일 플러스 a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이비는 얼마가 나와야 돼? 영이 나와야 돼. 그러면 a 플러스 이비는 일단 영이야. 좌우변 미분의 사 엑스 세제곱 플러스 삼 에이 엑스 제곱 마이너스 일은 뭐 미금이 뭐 이렇게 나와 있겠죠. 그쵸? 어차피 일 넣으면 또 영 될 거니까 일 넣으면 사 플러스 삼 에이 마이너스 일은 또 얼마야? 영이야. 따라서 삼 에이는 마이너스 삼이니까 a는 마이너스 일, a가 마이너스 일이니까 이비는 일이니까 b는 얼마? b는 이분의 일이다. a랑 b랑 더하면 마이너스 이분의 일. 정답 이 번 되겠습니다. 됐죠? 다음 십삼 번. 아, 자, 하나의 실근을 갖는다. 하나의 실근을 갖는다. 사이값 정리 쓰라는 거네. 그죠? 자, 갑니다. 어, 얘를 그냥 통째로 헷갈리면 그냥 지엑스로 생각해. 그죠? 자, 마이너스 이 넣어볼까? f에 마이너스 이 넣으면 영, 그 다음에 플러스 사가 되는 거지. 그치? 얘가 뭐야? g 마이너스 이야. 그 다음에 여기다 마이너스 x에 마이너스 일 넣으면 일 플러스 일, 얘가 얼마야? g 마이너스 일이야. 그쵸? 그 다음에 x에 영 넣으면 에프 영이니까 이는 지 영이야. 아직 부호 변화 관찰 안 됐어. 그 다음에 이제 x에 이제 일 넣으면 일 넣으면은 마이너스 사 더하기 일 얼마? 마이너스 삼. 얘가 바로 뭐야? 지 일이야. 어머나, 부호 변화가 이에서 음수로, 양수에서 음수로 바뀌었네. 여기네. 그치? 영에서 일 사이. 정답 삼 번 되겠다. 다음 십사 번. 자, 요렇게 생겼대. 옳은 걸 고르래. 그쵸? 자, 얘는 좀 고민을 해봐야겠네. 천천히. 자, 기역 봅시다. 어, 에프 마이너스 x에 마이너스 일 우극한이래. 그치? 자, 그럼 바로 생각을 해볼까? 그냥 바로 삼 단계로 가볼까? x 마이너스 x 합성이라고 생각하면 되잖아. 마이너스 f 마이너스 x. 그러면 마이너스 일 우극한이야. 그럼 이거 대응시키면 얼마야? 부호 획가닥 되니까 일 좌극한 되는 거 이해가니? 그러면 에프 일 좌극한이니까 얼마야? 여기다 일 때리라는 소리지? 그쵸? 음흠. 그래서 기역은 틀렸다. 왜 일 때리면 이제 사가 되니까 영은 아닌 거잖아. 기역 땡. 자, 니은 함수 f-x가 불연속인 실수 x의 개수는 일이다. 자, 봐봐. 자, 일단 그냥 f-x를 구할까? f-x는 x 대신에 마이너스 x 다 때려박아. 그죠? 다 때려박아. 그러면은 이렇게 되지 않니? 그 다음에 마이너스 x 넣었으니까 이렇게 될 거고, 마이너스 x 넣었으니까 이렇게 될 거야. 그러면 얘는 x가 이렇게 되는 거고, 얘는 x가 이렇게 되는 거지, 그치? 자, 마이너스 일 넣어봐. 얼마야? 어, 사지. 마이너스 일 넣어봐. 얼마야? 영이지, 그치? 여기서만 불연속이네. 따라서 x는 마이너스 일에서 불연속이다. 니은은 참입니다. 됐죠? 자, 디귿. Fx 곱하기 f-x는 실수 전체에서 연속이냐? 그 우리 어디 따지면 되지? 마이너스 일일 때랑 지금 일일 때가, 지금 에프엑스는 일일 때 불연속이고 에프 마이너스 엑스는 마이너스 일일 때 불연속이잖아. 그러니까 우리는 어디만 관찰하면 돼? 일과 마이너스 일만 관찰하면 된다. 그죠? 자, 갑시다. 어, 일단 어, x, 그 다음에 fx, 그 다음에 f 마이너스 x, 그 다음에 x가 일 우극한, 일 좌극한, 일 함수값. 자, 에프 일 우극한 얼마니? 에프 일 우극한은 영이야. 일 함수값도 영이야. 일 좌극한은 이, 이, 사가 된다. 자, 그 다음에 f 마이너스 x는 어, 대응시키면은 어, 어떻게 되니? 한 단계 더 써야겠다. 이렇게 옮기고, 그러면 아, 아까 구해놨구나. 함수 구해놨으니까 여기다 쓰면 되겠네. 일 우극한 일일 때 어디야? 일은 여기 범위에 해당하는 거잖아. 그쵸? 그럼 그냥 여기 넣으면 되니까 얼마? 영이네. 그쵸? 그냥 다 영이네. 다 영. 영, 영, 영. 그럼 일에서 연속성 보장받아. 곱하면 어차피 싸그리 영이니까. 그럼 마찬가지 아닐까? 그죠? 그럼 똑같이 x가 뭐 마이너스 일 우극한, 마이너스 일 좌극한, 마이너스 일 함수값, 뭐 fx, f 마이너스 x. 근데 f 마이너스 x는 마이너스 일을 기준으로 불연속인데 마이너스 일 우극한은 사야. 그죠? 그 다음 마이너스 일 좌극한은 영이야. 마이너스 일 때도 영이야. 그럼 f의 마이너스 일 우극한, 마이너스 이쪽 보면 되는 거잖아. 어차피 다 영이네. 그죠? 그럼 곱하면 다 또 영이죠. 그쵸? 그래서 디귿은 참이 되겠다. 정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됐죠? 음흠. 자, 다음 십오 번 보겠습니다. 함수 에프엑스가 이렇게 생겨 먹었을 때 위의 점 마이너스 일, x는 마이너스 일, x는 일에서의 접선을 각각 엘원, 엘투라고 할 때, 아하, 아하, 아하. 자, 미분해. 기울기 찾아야 되니까.
F'x는 팔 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일이 될 거야. 자, 먼저 일에서 마이너스 일을 넣어보자. 그러면 마이너스 팔 마이너스 삼 플러스 사 플러스 일이니까 어, 오, 오인가? 오, 이, 마이너스 육, 기울기 마이너스 육 얘는. 그 다음 얘는 어, 일 넣으면은 팔 빼기 삼 빼기 사 더하기 일이니까 어, 마칠 일, 이, 기울기 이. 그 다음 마이너스 일을 실제 함수에 대입하면은 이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이니까 영, 얘는 영, y는 영. 일 대입하면 이 빼기 일 빼기 이 플러스 일이니까 뭐 얘도 영이네. 잘못 대입했나? 이 빼기 일 빼기 이 더하기 일. 아, 뭐 영이네. 그쵸? 음흠. 되십니까? 음흠. 어, 자, 그러면 어, y는 마이너스 육에 x 마이너스 엑스 원 이렇게 되고, 얘는 y는 기울기에 x 마이너스 엑스 원 더하기 y 이렇게 되겠네. 그쵸? 연립해야 되겠네. 교점 찾기 위해서. 그럼 y는 마이너스 육 엑스 마이너스 육이고 얘는 y는 이 엑스 마이너스 이니까 어, 빼면 영은 마이너스 팔 엑스, 그 다음에 어, 마이너스 사니까 x는 어, 마이너스 이분의 일, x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니까 어, 마이너스 삼, y는 마이너스 삼 이렇게 되겠네. 얘가 교점인 거야. 그러니까 대충 이런 거지 지금. 교점이, 아, 이렇게 그리면 안 되죠? 이렇게 아래로 교점이 지금 얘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 콤마 마이너스 삼이고 어, 두 개 기울기 보니까 무튼 x절편 하나는 마이너스 일이고 일 이렇게 되는 거네. 요 넓이 구하는 거네. 그쵸? 이 곱하기 높이 나누기니까 삼. 틀렸는데? 아, 또 뭔 실수한 거죠? 틀린 게 없는데? 일단 정답은 삼인데? 삼 번이 아니라 삼이 나와야 돼. 이거는 틀린 게 없어. 이거 문제 타이핑 잘못됐나 본데? 일단 삼입니다. 그냥 답 삼. 답은 그냥 삼이야. 삼. 음흠. 다음 논수형 일 번 봅시다. 자, 에프엑스에 대한 그래프이다. 마이너스 일 우극한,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 우극한 얼마니? 일이다. 일 번은 일. 자, 이 번 극한값이 존재하지 않는 x값. 극한값이 존재하지 않는다. 마이너스 일과 그 다음에 이가 되는 거죠. 그죠? 어, 마이너스 일과 이 더하면 일. 그 이유는 좌극한 우극한이 다르기 때문에.
그쵸? 음. 다음 삼 번. 에프엑스에 대해 극한값 존재하지만 연속이 아닌, 아닌 값. 극한은 존재하지만 연속이 아닌 거. 극한은 존재하지만 연속이 아닌 거는 하나밖에 없는데 일일 때. 그쵸? x가 일일 때다. 왜? 극한값은 존재하고 함수값은 각각 존재하지만 둘이 다르기 때문에. 자, 사 번. 어, 에프엑스 영에서 뭐지? 영으로 향할 때. 영으로 향하면 영보다 살짝 크, 큰 거네. 그쵸? 그러면은 영 플러스 분의 마이너스 사 limit x가 영으로 향할 때. 그러면 음의 무한대가 되겠죠. 타이핑이 좀 잘못됐나 본데. 여튼 논수형 이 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애매하지 문제들이. 어, 연속이지만 미분 가능하지 않은 걸 어, 설명하래. 그쵸? 뭐 얘는 되게 쉽죠. 연속은 뭐 그냥, 아이고 일단 갑시다. limit x가 영 우일 때 어, x 절대값 x는 그냥 튀어나오니까 limit x가 영 우에 이엑스가 되겠고 영 수렴. 그 다음에 좌극한 limit x가 영 좌일 때 x 플러스 절대값 x는 칼 맞고 튀어나오니까 함수 자체가 어떻게 됩니까? 그냥 영이 되니까 영. 일단 극한값 존재. 그 다음에 에프 영은 그냥 영이니까 극한값 함수값 다 같으니까 x는 영에서 연속이다. 자, 이제 미분 가능성 볼게. 어, 그러니까 결국 f prime 영이 존재하냐 이걸 찾는 거잖아. 이거 존재하느냐. 그럼 limit x가 영으로 영 우극한을 향할 때, 그죠? 어허. x 마이너스 영분의 에프엑스 빼기 에프 영 값을 먼저 구해보면 어, x분의 에프엑스는 영 우극한일 때 이거잖아. 영은 영이니까 이렇게 되겠네. limit x가 영 우일 때 그 약분하면 이가 되겠고, 자, 같은 이유로 limit x가 영 좌극한일 때 귀찮아 복사할게. 복제 촤 이렇게 되고, 이거는 어, limit x가 영 좌극한일 때 x분의 그 다음에 에프엑스가 얼마야? 그냥 영이고, 이건 얘는 그냥 분자가 영이니까 그냥 확정 영이죠. 그쵸? 그래서 우미분계수, 좌미분계수가 다르기 때문에 얘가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영에서 연속이지만 미분 불가능합니다. 다음 어, 이 녀석이 모든 실수에 대해서 연속일 때 상수 에이비씨 값을 구하래. 그쵸? 어허, 자, 가봅니다. 그럼 일에서의 연속성 보면 되는 거지. 자, limit X가 일로 향할 때 어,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 그다음에 x 세제곱 마이너스 ax 플러스 b가 뭐로 수렴해야 된다? C로 수렴해야 된다. 영분의 영꼴이니까 결국 분모 영 되는 얘가 날라가야 되잖아. 그치? 따라서 얘는 어떻게 설정되었냐면 얘를 이렇게 설정할 수 있다는 거지. 엑스 마이너스 일의 완전 제곱, 그 다음에 끝, 끝에가 b니까 그냥 이렇게 어, 설정하면 될 것 같은데, 끝에가 b니까 일 이렇게 설정하면 될 것 같은데, 그쵸? 그럼 다시 이제 이걸 여기다 때려 박으면은 어, 분모는 엑스 마이너스 일의 완전 제곱에 분자는 엑스 마이너스 일의 완전 제곱에 x 플러스 b 남을 거 아니야. 날라갈 거고 일 넣으면 일 플러스 b는 얼마? C다. 이렇게 얻을 수 있겠네. 여기까지는 이해 갔습니까? 그쵸? 자, 그 다음에 영분의 영꼴이니까 여기다 일 넣으면 영 나야 되는 거잖아. 그쵸? 일 넣으면 일 빼기 a 더하기 b는 얼마다? 영이다. 됐죠? 음흠. 그러면은 어, 뭐 일단 이거 하나랑 이거 하나까지 우리가 얻었어요. 얻었어요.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또 뭘 찾아야 되냐? A를 찾아야 되는데 A를 어떻게 찾을까? A를 이렇게 해서 우리가 생각을 해볼까? X제곱 마이너스 ax 플러스 b는 아까 우리가 이렇게 썼잖아. 엑스 마이너스 일의 완전 제곱, 그 다음에 x 플러스 b가 되는 거잖아. 그치? 그럼 얘는 일을 두 번 넣을 수 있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쵸? 아니면 그냥 양변 사실 미분해도 되긴 하는데, 아니다, 미분하면 귀찮을 것 같아. 미분할까? 미분하자. 얘 미분하면 얼마야? 삼 엑스제곱 마이너스 a잖아. 얘 미분하면 어... 미, 그 더하기 그, 미 이렇게 되겠지. 일 넣으면 영 되잖아. 일 넣으면 삼 마이너스 a는 영이다. A는 삼이네. 그쵸? A는 삼이니까 어, 마이너스 이니까 b는 이가 되겠고 b가 이니까 c는 삼이 되겠다. 이렇게 A 삼, b는 이, c는 삼 다 구했네. 자, 일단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위에 좀 타이핑 이상한 거 한번 제가 파일을 확인해, 원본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찾아서. 수고하셨습니다.